없어.
허접이네.
<laughs>
그렇지, 그럼. 아니,
아니 왜, 왜 두 개야?
나 두 명 깨야 되는데. 아니, 진짜, 저, 아니, 진짜 개노답으로 안 하려고 해도 개노답이 되네. 슈- 슈미를 요즘에, 뭐지? 바빠서 못하고, 드리밍은 그냥 트롤러고.
텐트 있는 분 저, 저한테 와야죠.
한 번도 근데 뭐였지? 오리진 빡빡이 버전 한 번도 뭐지? 배틀로얄에서 제대로 써본 적 없는데 오늘 써봐야지.
뭐 시간 어, 뭐 하세요? 어?
아, 이거 어디나.
어, 호랭이다.
포린이가 아니야 에이아이 아닐까?
어, 그거 이상하게 뭐를 터뜨리고 있었던데.
응, 자, 자기를 비유해가지고 말하고 있는 나는
아니야, 아니야. 나는 탱커스 그렇게 안 부시고 탈까요라고 말해. 오,
예, 난 그냥 차라리 그 두 개를 주시는 게 어떨까요?
러시아 척을 부리자.
아니, 잠깐 아저씨 비켜봐요. 플로 포플 플로퍼 먹어야 돼.
<laughs> 왜요?
플로퍼 먹어야 된다니까. 됐어.
그럼
어, 근데 저 타, 타코한테 뭐 팔지?
시적
뭐 팔음? 이렇게 팔아?
시적 좀 치우고.
살 필요가 없는데.
그래서
그리고 이제 한 명 죽으면은 어 죽었네 하고 살리지 말고 이제 이제 개노답처럼.
<laughs> 개노답이다 진짜. 개노답이다.
음. <coughs>
음, 근데 왜 난장판 됐노? 난장판이 된 이유라도 있어야 돼.
푸시 있다. 푸시 있다. 어? 아, 잠깐만.
아, 왜 이렇게 안 되냐고. 아, 나 정말 보컬이 안 들어가지나. 아, 나 정말.
잠깐. 왜 임마. 먹어.
오, 오 킬로.
어?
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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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볶음, 돼지, 구워
네.
오, 오 킬로.
먹어.
지우상. 나, 오 킬로.
오케이, 저거 저거
이요?
오 킬로그램 하고 지랄하고 빨리.
아, 계속 모아야 돼.
그럼 짜이찐이라고 해줄까?
아니, 중국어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.
모았다. 씨발, 다 모았다, 드디어.
라오시하오 유슈 팔로마?
다시
오야, 자동 산탄총을 쓸까?
자동이 좀 더 나을지도?
아, 글라이더 잘 맞췄다.
가, 가라. 에, 뭐지? 우리 개노답 리더. 오! 안돼!
뭐야.
살려줘.
아우,
살려줘. 아니, 살려줘. <laughs>
나 진짜 근데 나 진짜 리얼 개노답이야.
뭐 하는 놈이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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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얘 또 왜 죽어?
와, 씨!
오케이.
아, 더럽게 안 맞아, 이거.
세븐의 리더 에이미. 에, 쟨 버려.
진짜
쟨 버려. 살릴 수 없어. 야, 리더처럼 간단하게
올라가는 거 싫어합니다.
어허!
싸워야지.
양각이야, 이거 양각이야. 양각이야, 반대, 반대쪽. <laughs> 저것들은 진짜, 아우. 아우, 진짜.
아, 더 세븐의 리더 뭐하냐? 저거 안 살리냐? 아, 설마 더 세븐의 리더가
기다려봐.
안 부서지는데 때리는 저 킹 같은 쟤는 칭찬하고요.
<laughs> 무너진 거였구나. 아니, 거기다 왜 내가, 내가 고생하냐. 어,
아, 이게 더 세븐이냐? 아, 팀 탈퇴해야겠다.
나 이거 씨발.
더 식스. 아, 저기 올라가냐? 진짜 저기 리더냐? 아,
아! 아니, 그거를 왜 맞해.
저기 더 세븐의 리더냐?